심판은 핀을 만지시면 안 됩니다. 선수가 들어오면 점수 확인 안내만 해주시고 선수가 핀을 다 끼면 0점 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핀. 한궁 핀입니다. 머리핀 아니고 한궁 핀입니다. 선수 오른손 준비. 바로 터치해서 점수를 올려줘야 됩니다. 자, 지금 보드판을 칠 수 있는지 없는지 영양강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늘 제2회 전국 노인체육대회 한궁대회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환영의 함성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함성 박수! 대보는 현수막에 뭐라고 써있나요? 우리 치매 예방은 K스포츠 한궁으로, 한국 노인치매 예방운동은 국회의사당 국회의원실에서 이 노인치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2구 시작. 천천히 던져주세요. 다음 세 번째 시작. 다음 네 번째 시작. 와, 다음 마지막 5구 시작.
안녕하세요. 신앙여사 추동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칙 다 아시나요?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손주의 측면 자세로 야구하듯이 몸을 틀어서 던지는 반칙행위, 발주의, 뒷발 쏘는 행위 반칙, 그 다음에 빨간색 선을 밟지 않는 기준선 주의, 그리고 새로 신설된 측면주의 다 아시나요? 빨간색과 빨간색 사이에 발이 정확히 위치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몸이 돌아서 뒤에 밟으면 빨간색 선까지 해서 측면주의, 네 가지 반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칙 안 하실 거죠? 네. 자, 그럼 저희 진행 전에 저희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체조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좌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2회 전국 노인체육대회 한궁대회를 시작합니다! 자, 각조 일반 선수 입장!
동주 화이팅!
차렷!
여기 부심은 어디 갔어? 여기 부심은. 여기 부심.
뒤로 돌아.
여기 부심 어디 갔어?
심판 0점 확인. 선수 오른손 준비. 저희 한국은 양궁과 다르게 처음에 터치했던 곳이 점수가 표시가 됩니다. 여러분이 7점, 8점 경계선에 있어도 7점이 먼저 맞았기 때문에 낮은 점수로 표기될 수 있습니다.
화이팅!
다 던진 선수 차렷. 자, 주심은 정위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나 틀리는 거는 부심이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선수 왼손 준비.
천천히 해, 천천히.
한궁 보드는 기계다 보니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수가 본인이 바로 요청하면 심판이 정정해 드릴 겁니다. 점수 확인 다 나오셨으면 인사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선수 뒤로 돌아 차렷 경례 뒤로 돌아 심판 0점 확인. 선수 오른손 준비.
천천히 천천히.
전자기 왼손 준비.
좋아, 좋아. 나이스.
선수 정위치. 선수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경기 진행 중입니다. 전자기 심판 0점 확인. 선수 오른손 준비. 자, 점수가 약간 느리게 나오는 게 있습니다. 박원준 선수 끝.
나는 받은 적이 없는데.
박원준 선수 출연.
제 혓바닥처럼 늘어지고.
전자기
저희가 중복 추천 때문에
예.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야! 오케이! 그대로.
뒤로 그릇 차렷 경례. 뒤로 선수 오른손 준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왼손 준비.
큰 동양 선수가 나오면 주부로 바꿔서 써주셔야 합니다. 경매 뒤로 심판 0점 확인. 심판 0점 확인. 선수 왼손 준비.
축하드립니다. 우승 홍성군 한궁협회. 자, 목도리 박수 주세요. 공주시 화이팅!